니코틴 제거에 효과가 좋은 타르타르 크림과 오렌지 주스. 니코틴이 인체에서 없어지는 데는 사십팔에서 칠십이 시간이 걸립니다. 제빵에 쓰이는 타르타르 크림으로 니코틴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타르타르 크림은 타르타르산 나트륨으로 알려진 분말입니다. 이 성분은 와인을 만들 때 포도주 발효 과정에서 포도주 통에 결정화되기도 하며 와인병 침전물로 나오기도 하는 물질입니다. 와인병 침전물로 나올 경우 타르타르 크림을 와인 다이아몬드 혹은 와인 크리스탈이라고 부르는데 보통 포도주 병의 코르크 아래나 병바닥에 가라앉은 모습을 볼 수 있어 이 물질로 착각하기도 합니다. 타르타르 크림의 효능. 일. 여드름 치료. 강력한 산성을 가지고 있으며 매우 효과적인 여드름 치료제입니다. 얼굴에 바르는 것이 아니라 물 또는 오렌지 주스를 섞어서 매일 마셔야 합니다. 여드름의 주요 원인인 독소와 박테리아를 제거합니다. 이. 니코틴 제거. 인체에서 니코틴을 제거하는 데 효과적일 뿐 아니라 담배 맛을 싫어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담배를 끊는데 도움이 되는데 최고의 효과를 보려면 타르타르 크림과 갓 짜낸 신선한 오렌지 주스를 같이 마셔야 합니다. 오렌지 주스는 신체의 비타민씨의 수준을 높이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니코틴 제거 과정에서 매우 효과적입니다. 오렌지 주스 한 잔과 함께 타르타르 크림 반 티스푼을 섞어서 한 달 동안 매일 마시면 금연에 성공할 것입니다. 삼. 관절염 통증 감소. 마그네슘은 염증과 관련된 세포 대사를 조절합니다. 백 그램의 타르타르 크림에는 이 그램의 마그네슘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관절염 통증을 감소시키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엡섬 소금 삼 큰술과 타르타르 크림 이 큰술을 욕조에 넣고 따뜻한 물을 채웁니다. 사십 분 동안 물속에 있습니다. 이 과정을 하루에 일에서 이 번 반복합니다. 사. 요로 감염을 완화. 소변의 피에이치를 변화시켜 요로 감염을 치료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감염을 일으키는 세균을 제거하는 환경을 만듭니다. 따뜻한 물 한 잔에 타타르 크림 일 티스푼을 넣습니다. 그 다음 레몬 주스를 약간 넣습니다. 하루에 일에서 이 번 음료를 마십니다. 오. 혈압 감소. 칼륨 수치가 낮은 사람은 고혈압이 발생할 위험이 높습니다. 백 그램에는 만 육천오백 밀리리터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칼륨 결핍이 고혈압의 원인인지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매일 밤 자기 전에 물 한 잔과 함께 마시면 좋습니다.